가장 문제가 되는 게 이제 소득 기준이겠죠. 이제 보험회사 인정 기준, 보험회사는 이제 이렇게 되어 있죠. 보험회사는 세법에 따른 관계증명서에 의하여 소득을 입증할 것을 요구하는데, 여기서 급여 소득자의 경우는 그렇게 논란이 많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급여 명세서에 따닥따닥 나오니까 그것이 문제죠. 근데 문제는 위법소득이다. 그 위법소득의 경우에 원칙적으로 범법 행위로 인한 소득은 인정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죠. 그런데 반사회적, 반윤리적 행위라고 단정하기 어렵고 단순히 단속법규 위반에 지나지 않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그렇죠. 실제적으로 도로교통법상의 도로의 점포를 어, 못하게 되어 있죠. 그런데 거기서 소득을 얻고 있었다 라고 해서 어, 너 위법이니까 너 소득 전에 인정을 못해 라고 하면은 조금 문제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어, 운송면허를 하려, 운전면허증이 없다는 게 아닙니다. 운, 운전면허증은 있는데 운송면허, 운송면허 허가를 받지 못한 겁니다. 운송면허 허가를 받지 못한 경우에 이 사람이 소득을 얻고 있을 때 너 그 위법 소득이니까 인정 못해. 그리고 어, 기술자인데 무자격 기술자, 너가 무자격이고 위법 소득이니까 인정하지 못하겠다 라고 하는 것도 좀 문제가 좀 있지 않을까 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무신고소득. 어떻게 보면은 아무런 용서할 사정이 없는 탈세가, 탈세업자죠. 탈세업자가 막대한 실수입을 주장하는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실제적으로 사업하시는 분들 대부분 다 좀 제대로 된 세무신고를 하지 않고 있죠. 근데 문제는 연 뭐 일억을 얻고 있는데 갑자기 너가 어, 세무신고된 자료가 없으니까 너 인정 못하겠다 라고 한다면은 이것도 좀 상당히 좀, 좀 문제가 좀 있죠. 어, 노점상 하시는 분들, 그분들도 수입이 상당히 꽤 되는데 너가 세무신고된 자료가 없으니까 인정 못하겠다 라고 하는 것도 좀 문제가 되겠죠. 그리고 가장 뭐 핫한 게 소득. 실제적으로 어, 이 사람이 두 가지 직업을 하고 있는 경우죠. 두 가지 소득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많죠. 근데 두 가지 소득이 있는 경우에 어, 뭐 하나만 주겠다. 아니면 뭐 밤에 야간에 하는 소득에 대해서는 세무신고가 되어 있잖아요. 이거 인정 못하겠다 라고 한다면은 이 사람은 다른 사람들보다 엄청나게 열심히, 열심히 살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지 소득이 없다든가 아니면은 소득이 있다 하더라도 둘 중에 하나만 인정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또 그것도 좀 많이 좀 안타까운 문제가 되죠. 실제적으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죠.